콩이야, 얼른 응가해. 도도도 하고 응가하고 와. 콩이 응가해. 얼른 응가해. 어, 춥다. 저녁 때라서. 안녕하세요. 오늘 또 이렇게 저녁 시간에 올라왔습니다. 오늘 시장 갔다 와가지고 손, 손이 바빴어요. 아이고, 오늘 날씨가 춥더라고요. 바람이 불고. 지금은 엄청 추워요. 어우, 너무 추운데요? 응가 다 했어, 도도? 콩이야. 도도야? 얼른 해. 콩이도 가서 응가하고 와, 얼른. 얼른 가서 응가해. 야경도 예쁘고. 하, 밤에는 굉장히 화려하고 좋죠. 낮에도 화려하고 좋은데 저 앞산, 옆산, 뒷산은 다 꽃이 졌고 우리 앞에 여기 꽃길도 꽃이 거의 다 졌답니다. 비가 이틀 동안 쏟아져 가지고 아, 너무 아까워. 너무 빨리 졌어요. 얘네들은 아주 훅, 어? 빗물을 흠뻑 한 이틀 동안 어? 너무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싱글벙글하네요. 어이구, 우리 상추 좀 봐라. <laughs> 아이고, 예뻐라. 얘들아, 아이고 이뻐라 우리 콩이. 아이고 이뻐라 우리 도도. 아이고, 심한했어? 도도는 콩 저기 응가했는데 콩이는 응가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아이고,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아이고, 안 할 거야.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유, 엉덩이 더 가서 닦자. 들어가서 닦자. 엄마가 문 닫아놨지롱. 엄마가 문 닫아놨어요. 나 들어가. 엉덩이 닦고 가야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똥꼬 닦아야지. 이리 와. 똥꼬도 닦고, 응? 아가들아, 똥꼬도 닦고. 응. 아이고, 엉덩이 살랑살랑 돌리면서 엉덩이 대고 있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도도 이리 와, 이리 돌려. 아휴, 콩이야. 콩이, 너는 응가 안 했어? 아이, 왜 안 했어? 아, 왜 안 했어? 아, 왜 안 했어? 애교만 떠면 다야. 어? 콩이야, 팬티 입어야지. 이리 와. 이리 와, 팬티 입어. 빨리 와. 빨리 이리 와. 팬티 입어. 어, 엉덩이 돌려. 콩이 이리 와. 돌려. 옳지. 팬티 입어야지. 아이, 착해.
늘려주세요. 네. 가만히 있어요. 엄마가 손이 두 개도 아니고 한 개 가지고 너를 갖다가 어? 이렇게 하고 있는데 협조를 해줘야 돼? 안 해, 안 해줘야 돼? 어? 콩이야, 협조를 해야 돼? 안 해야 돼? 어? 아이고, 아이고, 다 입었다, 야. 입었다, 야. 엄마가 팬티 만들어서 이렇게 입혀준 게 좋잖아. 편하고, 지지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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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지지배들아. 어? <laughs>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콩이야. 내려가. 안 가? 집에? 집에 내려가라고. 얼른 가. 내려가. 어? 내려가. 어여, 내려가. 아이, 지집애들. 아휴, 밖에는 가로등을 이렇게 켜놔가지고, 우리는 가로등을 만들어 가지고 있잖아요. 밑에 바퀴가 달렸거든요. 끌고 다니는 가로등이랍니다. 예전에 저기 텃밭 전체 다 텃밭으로 우리가 뭐 심어 먹을 때 가로등이 저쪽으로 왔다 이쪽으로 왔다 이렇게 해줬거든요. 또 저쪽으로는 또 가로등이 또 쫙 따로 있고 그랬는데, 지금은 여기 앞마당에만 이렇게 딱 진열해 놓으니까, 고정시켜 놓으니까 대낮 같으죠. 그죠? 다 만들었어요, 남편이. 어, 그래도 이것저것 만져주고 그럴 때가 좋았는데, 지금은 이제 자재도 싹 버려버리고 만들 게 없어요. 있는 걸로 그냥 쓰, 그대로 쓰고 이러고 있어요. 아주, 응? 연장도 엄청 많이 사놔가지고, 우리 원, 저기 원룸 했을 때 연장을 다 가지고 다 고쳐주고 어, 만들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는 그런 거 안 하니까 철거해 버려 가지고 지금 그냥 홀가분하게 살고 있습니다. 몸도 나빠지고. 아휴, 젊었을 때 일할 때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저렇게 오늘 그래도 미세먼지가 있었어요. 그래도 바람이 불어서 그런지 안에서만 있었더니 뭐 잘 모르겠고, 이렇게 하, 차들 좀 보세요. 무지하게 많이 빡빡하게 지금 정신없이 달리고 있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또 하늘에는 별들이 보이네요. 보이죠? 별이 떴어요. 이렇게 별이 뜨면 내일은 비도 안 오고 날씨가 좋아지, 좋아지는 거죠. 원래 별이 있으면은 그 다음에는 비가 안 오거든요. 날씨가 굉장히 좋답니다. 아, 저 달 좀 보세요. 멋있지 않은가요? 어, 보름달입니다. 오늘은. 땡겨 볼게요. 며칠 전에는 보름달이 아니고 조금 찌그러진 달이었거든요. 아, 정말 이빠이 땡겼습니다. 아, 보름달 보세요. 잡혔어요. 보름달 보고 어, 막히는 일 없이 좋은 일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힐링합니다. 너무 달이 둥글둥글해서 아주 좋습니다. 어, 보름달이 맑고 굉장히 커요. 아, 자, 여러분 보름달 보면서 good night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또 찾아뵐게요. 내일 뵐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달, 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내 머리 위에 떴지. 야호. <laughs>